네, 안녕하세요. 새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진원생명과학 종목 분석 해볼 건데요. 영상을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부탁드리고요. 종목 분석을 하기 전에 제가 새해 맞이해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던 내년 2022년 1월에 시장을 주도할 주도주 종목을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매월 10월부터 12월까지 주도주 종목으로 제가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2022년 새해 시작을 기분 좋게 맞이하시라고 제가 내년 1월에 시장을 주도할 종목을 총 3종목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이 3종목 여러분들 새해 선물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저는 불나방 같은 급등주들 드리지 않죠. 자, 이런 급등주들 따라가다 보면 여러분들 계좌의 손실은 커지고 수익성은 떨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종목들은 절대 드리지 않고 항상 기업의 펀더멘탈이 훌륭한 종목들을 선정하는데, 그런 종목들 안에서도 시장의 수급과 시장의 트렌드를 제가 분석을 해서 대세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로 제가 선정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12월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 보시면 코리아 서키트와 덕산하이메탈, 셀바스 AI 이 세 종목을 보내드렸는데, 자, 이렇게 11월 29일 날 이렇게 추천해드려서 각각 수익을 보고 있죠. 코리아 서키트 44%, 덕산하이메탈 47%, 셀바스 AI는 61%, 오늘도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요. 그러면 내년 1월에 시장을 주도할 종목 어떻게 받으면 되냐? 자, 여러분들 이벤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내년 1월에 급등 나올 시장 주도주 종목 총 3종목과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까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벤트 참여 방법 자세하게 한 번 더 설명드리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이거는 12월 달에 이벤트 했을 때 저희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문자입니다. 자, 11월 26일 날 이렇게 보내셨고 제가 정확하게 11월 29일 날 자, 추천 종목, 추천 날짜까지 해가지고 보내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종목명 보내드리고 매수 기간, 매수 가격, 목표가까지 자세하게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시는데 전혀 어려움 없고요. 자, 이벤트 참여 방법 제가 말씀드렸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1월에 시장을 주도할 총 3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좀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28일 이후로 바로 어제 29일부터 자, 매수 타점을 1월달 초까지 잡으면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이 매수 타점을 잡아도 될 정도로 이 진원생명과학이 지금은 바닥 구간에 있지만 주가가 상승할 여력이 충분히 있다. 어떻게 보면 모멘텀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선 주가의 흐름을 좀 보시면 이제 무상증자에 대한 권리락을 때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유상증자가 있었기 때문에 이때 1100억 정도, 1130억 정도 유상증자, 자, 주가가 유상증자 전에 주가 좀 빠졌었죠. 이런 식으로 빠지다가, 자, 무상증자 때는 4천억 정도 규모, 이 정도 무상증자를 했는데 무상증자 전에도 주가 빠졌죠. 이런 식으로 빠지고, 자, 무상증자 이래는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열이면 열, 바로 이 자리 열이면 열 주가가 다 빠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 무상증자로 인해서, 자, 0.5주면은 한 주당 0.5주면 시총이 1조였으면은 5천억 정도가 신주 상장이 되는 겁니다. 신주 상장. 자, 신주 상장 되게 되면 아무래도 주식수가 늘어나니까 주가가 희석이 되고 공짜로 받은 주식인데 개인 투자자들이 좀 매도하고자 하는 심리들이 강해지겠죠. 자, 매도 심리가 올라가면서 무상증자 당일에는 주가가 좀 빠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주가가 무상증자 이후로 이런 식으로 좀 흘러내리다가, 자, 이 구간에서 바닥을 한번 잡아주고 주가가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무상증자 이후로 28일까지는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바로 대주주 회피 물량 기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대주주들이 양도차익 과세를 물지 않기 위해서, 자, 10억 이상을 가지고 있는 대주주들이 주식을 좀 매도한다, 매도 포지션을 잡은다 말씀드렸고, 이 기간에는 저희가 매집하지 않고 일단 관망하고, 자, 28일 이후로 29일부터 우리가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고 있죠. 저는 이제 이 구간에서 주가가 이런 횡보하는 움직임을 보여주다가 이런 자리에서 매집이 끝나게 되면 주가가 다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들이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근거가 있어야겠죠. 이게 진원생명과학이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근거가 있어야겠죠. 오늘 이 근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이 진원생명과학이 지금 현재 모멘텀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몇 가지 있고, 이 무상증자는 이제 끝난 모멘텀이죠. 끝난 모멘텀이고, 자, 백신 GLS 5310 임상 2상 시험 지금 진행 중이고요. 미국 자회사 VGXI 플라스미드 DNA 생산시설만 해도 가치가 4조다. 그리고 요새 플라스미드가 굉장히 핫하죠. 자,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경구용 치료제 GLS 1027 임상 2상 승인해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모멘텀이 있는데, 자, 1번과 2번이 코로나 관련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중요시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사실상 2번이 진원생명과학의 어떤 내년 매출 구조를 크게 증대시킬 어떤 모멘텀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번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다뤄볼 건데, 우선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좀 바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진원생명과학의 이 모멘텀들, 이 플라스미드 DNA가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고 어느 정도로 주가를 올릴 만한 영향도가 있는지 그 모멘텀 총정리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7번 보내주시면 제가 이 모멘텀 총정리 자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매매 시나리오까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월과 1월에 우리가 분할 매수 접근으로 해가지고 내년에 이런 모멘텀들이 발동됐을 때 주가가 상승이 나왔을 때 우리가 충분한 수익을 거두실 수 있겠죠. 그 분할 매수 전략까지 제가 담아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더 좋겠고요. 자, 계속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플라스미드 DNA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진원생명과학이 플라스미드 DNA 시설만으로도 최소 4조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 자, 진원생명과학의 시총이 몇 조죠? 바로 1조 2천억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 플라스미드 DNA 시설만으로도 최소 4조의 가치다. 바로 미국에 있는 VGXI라는 진원생명과학의 미국 자회사입니다. 이 자회사에서 플라스미드 DNA를 위탁 생산할 수 있는 어떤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 플라스미드 DNA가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투자를 하고 세계적으로 지금 글로벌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냐? 제가 이걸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이 설명을 드리기 전에 제가 기사를 하나 더 보여드리면 대세로 등장한 mRNA 틈새시장에서 눈도장 2021년 결산 이런 내용이 있는데, 바로 이 mRNA가 어떤 거였죠? 메신저 리보 핵산인데 코로나19 백신에 들어가는 핵심 물질입니다. 그리고 이 mRNA는 유전세포 치료 쪽으로도 많이 쓰이는 치료 물질이고요. 바로 이 메신저 리보핵산이 코로나19 백신으로 등장을 하면서 전 세계 의약품의 시장의 핫 이슈로 떠오르고 있죠. 자, 밑에 내용을 좀 보시면 진원생명과학이 플라스미드 DNA 기술로 가치 up이라고 되어 있는데, 바로 이 mRNA 백신 관련해서 치료제의 원료로 사용되는 플라스미드 DNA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유전자 치료제 쪽으로도 핵심 원료로 쓰이면서 가치가 상승하고 있다, 이런 내용인데요. 제가 이거에 대해서 풀어서 좀 말씀드리면, 자, 먼저 제약시장의 배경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바로 제약의 돈의 흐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최근 제약시장의 가장 큰 이슈가 어떤 거죠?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바로 코로나19 백신과 치료제죠. 자, 두 번째로는 바로 유전세포 치료제 쪽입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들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유전세포 치료제가 뭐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바로 우리 암이나 난치병을 치료할 수 있는, 희귀병을 치료할 수 있는 어떤 유전세포 치료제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전세포 치료제 쪽을 우리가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시켜야 되는 이유가 우리 인간의 난제이자 과제인 암과 난치병을 치료하게 되면 우리 인간들의 삶의 질이 향상되고 기대 수명이 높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유전세포 치료제 쪽으로 투자할 수밖에 없다, 미래에는. 이런 흐름이 있고요, 제약시장에. 자, 지금은 코로나19에 어느 정도 몰입이 되어 있고 몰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코로나19가 어느 정도 지금 마무리가 돼가고 있죠. 종결이 돼가고 있고 치료제가 나왔고 백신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 바로 다음으로 오는 대세는 어떤 거냐? 유전세포 치료제 분야라는 거죠. 자, 그래서 앞으로의 돈의 흐름도 이 코로나19 전염병 쪽인 부분과 전염병 외에 난치병에 대한 부분들, 유전세포 치료제 이 두 가지의 two track으로 제약시장의 흐름이 흘러갈 거다. 언제까지? 2030년까지 이런 식의 흐름이 흘러갈 거다, 이렇게 보고 있죠. 그래서 2025년까지 유전세포 치료제 분야의 성장 규모가 2025년까지 120조 규모로 성장을 합니다. 여러분들 120억 아니고요. 120조 규모는 굉장히 큰 규모고 모든 전 세계의 글로벌 제약시장이 이 유전세포 치료제 분야 쪽에 다 집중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가지가 이슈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두 가지에 바로 진원생명과학의 플라스미드 DNA가 들어간다는 거죠. 그 이유가 바로 메신저 리보핵산 mRNA, 이 mRNA가 코로나19의 핵심 물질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유전세포 치료제의 핵심 물질인데요. 이 mRNA를 생산하고 만들기 위해서는 이 플라스미드 DNA가 또 핵심 원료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메신저 리보핵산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플라스미드 DNA가 꼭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진원생명과학에서 이 플라스미드 DNA를 자회사에서 만들고 있고 현재 가치만 해도 4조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인프라를 이미 보유하고 있다. 이거에 대한 모멘텀이 굉장히 크고 이 가치만 4조고 지금 진원생명과학이 1조 2천억 정도인데요. 이 4조에 대한 가치가 아직 반영이 안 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이 모멘텀들이 반영될 시기가 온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기사 내용을 좀 더 보시면 생산 규모는 500리터에서 5000리터로 대폭 확대될 전망이고, 자, 최근에 진원생명과학에서 미국 자회사로 돈을 대여를 해줬습니다. 어느 정도? 1400 정도, 1300억 정도를 대여를 해줬는데요. 자, 이 대여 목적이 이 플라스미드 DNA 위탁 생산 시설을 더 증설한다, 증설 계획으로 돈을 대여해줬고요. 결국에는 이 코로나 이후에 mRNA 핵심 원료인 플라스미드 DNA 관심이 지금 뜨겁고 글로벌 시장에 집중이 되고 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 자, 플라스미드 DNA를 위탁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 벨기에의 유로젠텍, 미국의 알데브론, 영국의 코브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원생명과학의 VGXI. 자, 몇 군데에 불과하다는 거죠. 4군데에서 6군데밖에 없다. 글로벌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 플라스미드 DNA를 위탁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 이렇게 4개에서 6개 정도인데, 이 4개에서 6개가 굉장히 적은 규모죠. 왜냐면 이게 수요가 폭증하고 있다. 요새 수요가 올라가고 있는데 이렇게 적은 기업에서 위탁 생산을 하게 되면 이 몇 개의 기업들이 굉장히 큰 수혜를 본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진원생명과학도 이 플라스미드 DNA를 생산하는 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미국 자회사에서 큰 돈을 벌 거고 진원생명과학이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충분히 발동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중요시되는 부분들이 유상증자, 무상증자가 끝났죠. 자, 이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주가 상승을 저해하는 요소들이었습니다. 왜냐면 이 무상증자, 유상증자 물량이 풀리게 되면 주가 하락이 어느 정도 예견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 하락을 어느 정도 예견했고 주가 상승에 대해서 좀 저해하는 요소들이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다 해결이 됐습니다. 다 소멸이 됐고 이제부터는 우리가 모멘텀을 보고 갈 수 있는 시기가 왔다고 제가 보고 있고요. 자, 특히 여러분들 이 플라스미드 DNA는 지금 임상 2상이나 임상 3상 이런 것처럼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모멘텀과 비교해서 바로 매출을 뽑아낼 수 있는, 지금 당장 올해부터 해서 내년까지 플라스미드 DNA에 대한 수요가 폭증하고 있기 때문에 돈을 굉장히 많이 벌 수 있는, 매출을 뽑아낼 수 있는 모멘텀이다. 결국에는 이 진원생명과학이 매출 구조를 개선시킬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지금 적자 기업인데 자, 흑자 전환을 하기 위한 어떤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년 상반기부터 해서 이 진원생명과학이 본격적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모습들이 보여질 것 같고, 제가 거기에 맞게 분할 매수 전략을 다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안전하게 투자하셔서 좋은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진원생명과학의 12월부터 1월까지 분할 매수 전략 잘 준비했고요. 그리고 VGXI 이 플라스미드 DNA 생산시설에 대한 모멘텀 총정리 자료까지 핵심 자료를 정리했습니다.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숫자 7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진원생명과학의 매수 타점과 목표가가 포함된 매매 시나리오와 실시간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진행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7번만 문자로 주셔서 진원생명 안전하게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